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저거 플스3 저거 뭐야, 클라우드 블랙 저 플스3 에디션 요거 와가지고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어이구, 상자는 다 그때 보니까 제가 상자 하느라고 시간을 다 가더라고요. 그래서 상자는 다 박스는 다 뜯고 그 내용물만 이렇게 해서 해드릴게요. 이제 이렇게 있고요. 연결 단자, 그다음에 선, 이렇게 됐네. 돼지코가 필요하겠네. 전원선이에요, 전원선. 와, 빡빡하다. 빡빡해. 패드. 패드 불이 들어오네. 왜 이러지? 그다음 매뉴얼 뭐야? 요거 Advent Children 블루레이 디스크 뭐 어떤 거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다음에 본체가 아이고, 본체가 이렇게 있습니다.
당근.
그다음에 이거 꽂는 선이고요. 이렇게 있네요. 지금 라이트닝 에디션도 있는데 그거는 저 며칠 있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